십오 번 문제는 절대값 기호가 있어서 처음에 이걸 먼저 풀어주면서 범위를 어 먼저 정해야겠다. 그죠? 그래서 이 지금 절대값 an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이 n보다 작다. 이걸 풀어주면 어떻게 되지? 이 절대값 기호니까 얘는 마이너스 n보다 크고 이엔의 제곱 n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an만 남겨놓고 풀기해서 양, 각 항에 각 변에 이엔의 제곱을 더하면 되겠다. 이거 말이 버벅거릴까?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이엔의 제곱 플러스 n 음. 이렇게 식을 세워준다. 그죠? 근데 잘 보시면 이걸로는 바로 극한값을 구할 수 없잖아. 근데 여기 보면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 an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제곱 n이 무한대로 간다. 이렇게 돼 있다. 그러면 음, 이 식을 가정할 때 an 자체가 몇 차식일까? 음? an은 이엔제곱 마이너스 n보다는 크고 이엔제곱 플러스 n보다는 작으니까 뭐 이엔제곱 정도 되나? 아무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튼, 아무튼 얘는 n의 이 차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n의 이 차식이니까 얘, 얘 최고차항도 이 차, 얘 최고차항도 이 차, 뭐 이렇게 가정을 해서 아, n제곱으로 전체를 나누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식이 n제곱분의 an 마이너스 일, n제곱분의 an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지? 왜 이렇게 하냐면 얘를 그러면 식을 어, n제곱으로 하면 이 마이너스 n분의 일, 이 플러스 n분의 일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되고 여기다 limit를 취하면 이 극한값이 몇이 돼? 얘가 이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다 이, 이 집어넣으면